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집 나온 지 아홉 시간 만에 귀가하고 있습니다. 몹시 지치는군요. 아침 여덟 시에 나왔는데 지금 오후 다섯 시예요. 오늘은 어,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네, 두 시간 참관 수업하고 또 그 선생님하고 상담 좀 하고요. 우체국에 황금향을 오 킬로그램짜리를 네 박스를 보내야 되는데 우체국을 세 군데 찾아 헤맸어요. 첫 번째 우체국, 두 번째 우체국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같으면 좀 멀리 차 대고 갈 텐데 오 킬로그램짜리가 네 박스니까 한 번만에 못 가는 거예요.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차 댈 데가 없어서 세 번째 우체국에 이제 가서 두 번 나눠서 옮겨가지고 택배를 보내고, 그 다음에 오늘 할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운전면허 갱신도 해야 되고, 농협에 가서 교회 헌금 입금도 시켜야 되고, 삼성 서비스센터 가서 핸드폰도 수리해야 되고, 택배도 보내야 되고, 그러니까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러니까 엄청 일이 많아서 일단 우체국에다가 택배를 보내고, 거기서 아주 가까운 데 있는 사진관을 또 검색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증명사진을 찍으면 찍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처음에 딱 컴퓨터 모니터로 내 얼굴이 뜨면 헉! <laughs> 저렇게 내가 덜 생겼던가. 생긴 게 덜 생긴 거예요, 완전히. 그리고 제가 이렇게 턱이 뾰족하거든요. 근데 그 화면에 제가 사각턱으로 나왔더라고요. 나 살다 살다 내 턱이 그렇게 나온 건 처음이었어. 사각턱이 나온 거예요. 사진을 한 열 컷 정도 찍어놓고 저보고 고르래요. 제가 아니 그 표정이 그 표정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다르대. 그러면서 내가 어, 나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자기가 골라줄까 묻더라고요. 근데 골라주세요. 그, 그 현상하시고 이렇게 뽀삽하시는 분이 골라가지고, 근데 뽀삽을 제법 사람답게 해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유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렇게 이만 원을 주고 사진을 뭐 다섯 장인가 여섯 장인가를 받아 나왔어요. 아, 그리고 나와서 이제 또 농협을 또 찾아서 또 헤맸죠. 왜냐하면 주차할 데가 없으면 뭐 돈을 입금하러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두 번째까지 찾아서 예, 돈을 입금을 하고, 아, 그 전에 삼성 에이에스를 갔어요. 사진을 찍고 나서. 핸드폰이 가끔씩 나는 상대방 소리가 들리는데 상대방은 내 소리가 안 들린대요. 그 일정 시간 동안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게 몇 번이나 있어서 갔더니 어, 그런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보고 제가 왜 이렇게 내 소리 차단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가끔 쓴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저 핸드폰을 차 이동할 때는 꽂아놓고 스피커폰으로 쓰는데 내가 그거를 왜 송화음을 차단하겠으며. 그리고 저도 이게 송화음 차단된 건 눈으로 보이잖아요. 색깔이 들어오니까. 근데 만약에 또 내가 실수로 눌렀다. 그러면 다시 전화를 끊고 상대방이 전화를 해오면 전화 목소리가 들려야 되잖아요. 근데 세 번이고 네 번이고 일정 시간 동안 안 들리거든요. 그렇게 말을 했더니 이분이 그러면 안에 마이크를 바꿔보겠다. 그게 무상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서 핸드폰 안에 마이크를 교체를 하고 나와서 농협에 예, 돈을 입금하고 이제 남은 건, 어, 이 소길리에 있는 운전면허장에 가서 운전면허증을 갱신하면 되는데 제가 아침에 세이크 하나 타고 나가서 그거 한 개 마셨거든요. 그거 하나, 커피 한 잔, 보리차 한 잔, 삼다수 물 이렇게밖에 안 먹었는데 배고픈 거는 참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가다가 지쳐서 눈앞이 노래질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은 자, 운전면허 대신 밥을 먹자. 그래서 얼큰한 해장칼국수, 뭐 해장할 것도 딱히 없다만 해장칼국수 하나 먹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지금 이제 저희 집에 다 와가죠. 아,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맞추고, 내가 타이어 공기압 맞춰야 된다고 아까 말했었나요? 보름 전부터 조수석 뒷타이어에 자꾸 공기압이 안 맞다고. 근데 제가 조금 이렇게 그런 거에 둔해요. 자꾸 자꾸 미뤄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오는 길에 세보레에 갔더니 공기압이 만약에 뭐 사십이 있어야 된다면 사밖에 안 남았대요. 그리고 타이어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타이어 왜 빼세요? 이랬더니 타이어에 피스가 하나 박혀 있더라고요. 어머나, 그건 어디서 박힌 거였을까요? 그래서 저보고 이게 뒷타이어였기에 망정이지 앞타이어 같으면 제어가 안 돼서 사고로 이어진다고, 앞타이어에 그런 표시가 나면 빨리 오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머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타이어 때우고 그 뭐야 공기압 맞추고 했는데 칠천 원밖에 안 받더라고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차를 막 들어 올려서 작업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오늘 운전면허증을 포기하고 몇 가지 일을 하루 만에 해치우고 해치웠다기보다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죠. 제가 어떤 걸 굉장히 싫어하냐면 이렇게 나가서 이 일 저 일 막 여러 가지 있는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냥 하나의 목표만 가지고 멀리 가는 거는 괜찮은데 여기저기 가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한꺼번에 막 대여섯 개의 일이 있는, 있는 거를 정말 너무너무 싫어해요. 하지만 오늘은 큰 마음 먹고 했습니다. 큰 마음 먹고. <laughs> 저는 이런 일을 큰 마음 먹어야 돼요. 부산 나갔다 오는 것보다 이런 거 한꺼번에 하루 만에 대여섯 개 처리하는 게 더 힘들어. <laughs> 더 싫어 이런 게. <laughs> 네, 그래 가끔 보면 제 성향이 뭐 큰 거 하나를 하는 거 좋아하는데 짜잘짜잘한 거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와, 저기 벌써 브로콜리 꽃이 폈어. 미쳤나 봐. 브로콜리가 제대로 열리지도 않았는데 왜 꽃이 벌써 폈을까? 브로콜리 꽃이 피면요, 유채꽃이 핀 것 같아요. 저 좀 피곤해갖고 지금 혀가 풀렸어요. 아, 우리 남편 전화가 들어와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집으로 퇴근하는 길 애월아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